라는 거. 육 평 직전에 일주일 혹은 이 주일 전에 또 독서 관련 특별 자료를 배포합니다. 전처럼 뭘 줄까요? 경섭님, 뭘 줄까요? 독서 신유형 있죠, 신유형. 그쵸? 몇 문제짜리? 세 문제짜리 틀리지 말자고 했던 거 있지? 그것 중에서 쉬운 거 두 문제짜리로 예열을 하도록 할 테니까 그것도 기대하시면 좋고요. 우지현님 알겠죠? 이러고 있어, 지원아. 어? 자, 여러분. 자, 수능 일 등급을 향해서 오늘도 점프, 슛! 우지현님 파이팅입니다. 자, 문정희의 이별 이후 출제 포인트 다섯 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잠 다 달아났지? 집중할 수 있지 이제? 자, 손 한번 이렇게 손목 한번 털어주시고 목도 한번 돌리고 이렇게 시시때때로 이렇게 스트레칭 좀 해주시고요. 자, 괜찮죠 지금? 상태 괜찮다. 빨간 펜으로 또 다섯 가지 정리해 볼 텐데요. 자, 이거는 약간 어, 반지 끼었다가 반지 버린 느낌 알겠죠? 반지 끼었다가 반지 버린 느낌. 만남과 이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목부터 벌써 뭐야? 이별입니다. 이별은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죠, 당연히. 이별의 아픔, 고통, 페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Pain. P A I N. Pain. You know? 음. 반지 끼었다가 반지 뺀 것처럼 그 상태로 아! 망했다. <laughs> 저는 한번 이별한 다음에 진짜 이 세상이 끝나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매일같이 술 처먹고 와, 나 이게 좀 이런 일이 일어난단 말이지 <laughs> 이러면서 맨날 술 처먹고 막 고통 속에서 허덕이게 됐었던 과거가 막 떠오릅니다. 이 시를 보니까 망했다. 망했다거든요. 그리고 마치 뭐에 걸린 것 같냐면 병에 걸린 것 같아. 진짜 막 아프거든요. 뭐, 몸이 막 아파요. 아, 술 때문에 그런 거라고? 아, 그러네. 자, 망했다. 병든 느낌. 그래서 마치 가시가 꽂힌 것처럼 가시가 되어. 도원님, 오늘 제 성량 어떻습니까? 좀 가녀린 음색으로 연출해 봤는데요. 아, 아니랍니다. 탈락! 자, 가시가 꽂힌 것처럼 고통스럽다. 고로 가겠습니다. 자, 완성해 볼게요. 이제 반지의 반, 반복입니다. 반복. 반복. 그래서 어? 내가 슬픈 것은 내가 슬픈 것은 뭐뭐 한다는 것이다. 이런 구조가 반복되어 나오죠. 내가 슬픈 것은 뭐뭐 하기 때문이다. 뭐뭐 한 것이다. 뭐 이렇게 나와요. 반복. 그 다음에 지는 지연이란 말인데, 지연이란 말인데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대수능에 나왔던 개념으로 지연이란 개념이 있어요. 써놔. 이십일 대수능이라고.
이 지연과 단축이라는 개념이 나왔었죠. 그, 에, 뭐였습니까? 그 내가 헤어진 지, 송민곡에서 헤어진 지가 엊그제 같은데 사실은 삼 년이 지난 거 있잖아. 실제 시간 삼 년인데 내 생각에 엊그제야? 이거 있었잖아요. 심리적인 단축이야, 지연이야? 시간의 단축인 거였잖아요. 그 개념하고 관련되어서 지연이 나옵니다. 지연. 알겠죠? 요거 어디 가서 들을 수가 없어 이거. 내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야. 이거 아무도 얘기해 주지 않아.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망했다라고 했는데 망각되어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망각을 두려워한다. 사랑은 잊혀지기 마련이거든요. 제가 술 처먹고 지랄했다고, 술 먹고 이렇게 sick 아팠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것도 한때거든요. 결국은 잊혀지는 거거든요. 안 죽어요. 안 끝나요. 세상은 끝나지 않아요. 밥 처먹어야 되고요. 자야 되고요. 그 얘기 나옵니다. 나 밥 처먹고 있다. 어, 이별했는데 내가 밥을 처먹고 있어. 어, 어, 나, 나 자고 있다. 어, 이별했는데 왜 잠이 오지? 이런 거거든요. 망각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두려워. 알겠죠? 그 다음에 병치라는 말이 나오는데 병치, 멸치, 쌈치, 꽁치 아니고요. 병치. 병치가 뭐예요? 병렬 배치의 줄임말입니다. 써봐. 병렬 배치. 나란히 배치한다. 연달아 나온다. 근데 서로 상반된 거, 의미가 다른 거. 요 그게 이제 병치가 되는데요. 예, 대립적 의미라는 말을 여기다가 미리 써두도록 하겠습니다. 대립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상반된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을 여기 쓰고 그 다음 줄에 바로 배치. 어? 나란히 다음 줄에 배치한다. 그 다음에 가시라고 했는데 가는 가정형이에요. 이런 게 이제 수능식이야. 이런 거, 이런 거 잘 봐야 돼. 내가 지금 강조하는 게 지연이라는 거랑 요, 요 가정형 이런 거. 이런 거는 이제 이 사용 설명서나 기타 이거 잘 안 나오는데 내가 출제자라면 이런 거 낸단 말이에요. 이런 거 건드린단 말이에요. 이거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시는 시간의 흐름. 아까 직전에 봤던 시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시간의 흐름입니다. 과거, 현재, <clears throat> 미래에 관한 이야기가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고는 당연히 페인, 고통입니다. 고통. 자, 정리하면 이별의 고통. 가장 슬픈 건 뭐냐면 이 가장 슬픈 거는 여기다가 두려움 오른쪽에다가 슬픔이라고 하나 더 써놓을게요. 슬픔. 가장 두렵고 슬픈 건 뭐냐면은 잊혀진다는 거거든요. 사랑은 잊혀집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자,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차여서 아팠던 게 아닙니다. 내가 찬 게 아픈 거, 내, 찬 내 발목이 아파서 온 거예요? 아, 울었다고 했습니까? 아, 여러 사실을 밝혀버리네요. 네, 저 울지 않았어요. 알겠죠? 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자, 한 컷 정리 들어갑니다. 한 컷 정리. 어, 과